불법이 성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 지난 시간에 이어 다섯째로 교회 시대는 불법이 성하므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입니다. 불법이 성한다는 것은 세상이 불의와 불법적인 일들로 가득해져 간다. 세상이 점점 더 악해져 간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고, 불법을 행하는 자들의 세력, 악한 자들의 세력이 강해져 간다는 것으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불법을 행하는 자, 곧 사단 마귀의 세력이 강해져 가므로 불의하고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세상이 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땅에 임하였으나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로 완전히 바뀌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야 이루어집니다. 그동안은 세상 임금, 곧 사단 마귀가 왕노릇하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가 엎치락 뒤치락하며 이어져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로마 제국이 온 유럽을 지배하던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시고 예수님의 교회가 세워진 것과 같습니다. 사도행전을 읽어가면 초대교회가 폭발적으로 확장되고 당시 사회 중심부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지만 로마 제국의 입장에서 보면 제국의 변두리에서 그것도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별 볼 일 없는 자들 중심으로 새로운 종교단체가 생겨난 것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그들을 통제하거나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시대는 로마 제국 시대의 초대교회와 같은 상황과 같습니다. 세상이 불법으로 가득해져 가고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세상이요, 그들의 세력이 더욱 강해져가는 시대입니다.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교회는 항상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 시대와 로마 카톨릭의 위세가 하늘을 찌르는 시대에 그랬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가 아닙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핍박하는 세력일 뿐입니다. 또한 지금 중국 공산당이 자기들의 통제권을 벗어난 지역교회 예배당들을 부숴버리고 성도들을 핍박하는 상황이 그러합니다. 중국 공산당에게 있어서 교회는 파리 목숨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와 같은 일이 정도와 방법의 차이만 있을 뿐 공산주의, 이슬람, 힌두교, 사회주의 국가는 물론 민주주의 국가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일이나 어떤 사건들에 대해 어떻게 이십일 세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라고 의아해합니다. 과학 문명이 최첨단을 달리는 시대에 어떻게 그런 야만적인 일들이 일어나느냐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창조된 이래 인간의 죄성, 욕심과 탐욕이 적어지거나 사라진 경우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시대마다 여러 시스템을 통해 억제되기도 하고 그 시스템의 붕괴로 세계가 고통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거듭나지 않은 인간, 그리고 그들이 가진 권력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절대로 호의적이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거듭나지 않는 이상 세상에는 분쟁과 전쟁과 난리, 그리고 악하고 야만적인 일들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목회자 디모데에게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라고 했습니다. 말세, 곧 교회 시대는 영성과 사랑이 넘쳐나는 시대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식어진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오늘날 미국과 유럽을 비롯해 세계적으로 영성을 추구하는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힌두교, 불교, 이슬람 등 동양 종교의 영성과 신비주의의 매력에 빠지고 자기 내면의 자아를 찾고 상처받은 자아를 치유하며 자아와 대면하는 것, 그리고 일명 힐링이 되고 영적인 감각을 키워준다고 여겨지는 갖가지 프로그램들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종교 의식뿐만 아니라 심리 상담사, 영화, 음악, 미술, 스포츠, 여행 등 분야를 가리지 않습니다. 이토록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영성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영적인 체험을 추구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신적인 존재들과의 접촉과 교류를 위해, 또 어떤 사람들은 경외심이나 황홀경, 카타르시스 등을 느끼는 영적인 체험을 추구합니다. 영성을 갖거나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대자연이나 사람 앞에서도 느낄 수 있고 여러 심리적인 프로그램이나 스포츠 경기 그리고 음악, 영화와 연극 등의 공연을 통해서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 사역자들은 이런 현대인들의 기호에 맞추어 정기적인 예배는 물론 찬양과 기도 모임 등을 누구나 직접 참여하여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만듭니다. 실내 인테리어와 음악과 조명 등을 통해 청중들로 하여금 무대에 올라가서나 아니면 무대 아래서 경외심, 황홀경, 카타르시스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그 느낌을 하나님이나 예수님을 만난 영적인 체험 또는 은혜를 경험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경험한 사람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고 심지어 매우 영적인 사람, 신령한 사람으로 인정되기도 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영성, 영적 체험이 그런 것입니까? 만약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났다면, 예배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그들의 삶이 과거와 달리 점점 더 거룩해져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진리, 절대 기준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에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기를 힘쓰고 있습니까? 그것이 아니라면 그들의 체험은 성경적이지 않은 것입니다. 매우 위험한 것입니다. 이런 방식은 현대인들을 지역교회로 오게 하고 머무르게 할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올바르게 전해질 때 지역교회 안에 있는 이런 자들이 가장 크게 반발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오늘날은 영성시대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영성에 그토록 관심을 갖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사랑할수록 자기 만족, 자아실현, 자기 내면의 치유, 내면으로의 여행, 자기 자신과의 만남, 자기의 욕구 충족 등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인생에 있어서 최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할수록 영성을 더 많이 추구합니다. 그 영성은 사람 중심, 자기 중심의 영성입니다. 그래서 영성을 추구한다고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닙니다. 힌두교, 불교의 영성은 물론 카톨릭의 영성뿐만 아니라 개신교 안에서 가르쳐지고 있는 영성 또는 영성 훈련조차도 말씀을 기준으로 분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성, 개신교 영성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가 거듭남으로 갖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야 인성을 갖게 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영성은 거듭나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삶의 주인으로 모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되어야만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성의 수준을 판단하듯이 영성의 수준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고 어느 정도로 말씀에 순종하며 살고 있느냐로 아는 것입니다. 그 외에 체험, 은사, 능력 등은 부수적인 것입니다. 교회 시대는 사랑이 식어지는 시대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가까울수록 사랑은 더욱 식어져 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사랑이 크고 넘쳐날수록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은 적어지고 특히 하나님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랑이 설 자리는 더욱 없어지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것을 나누고 봉사하는 것마저도 자기의 정서적인 안정과 행복, 치유와 회복을 위해 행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자기 삶의 안정과 풍요로운 삶을 위해 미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종교활동을 하는 시대입니다. 그 모든 것은 자기를 사랑하는 데서 나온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기준으로 볼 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사랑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할수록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사랑이 갈수록 식어지고 사라져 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삼 장에서 말세의 상황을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의 근본적인 이유는 사람들이 자기를 너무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사랑할수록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자랑하고 교만하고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심지어 부모의 권위도 무시하고 거역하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삶, 거룩한 삶과는 거리가 멀며 냉정하고 용서할 줄 모르고 다른 사람을 모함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성질이 사납습니다. 자기를 사랑할수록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기꺼이 배신하고 조급하며 쾌락을 추구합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가장 큰 악은 지루한 것이고 가장 큰 선은 재미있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무엇이든지 재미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수십 년 전부터 예배, 설교, 찬양 등은 물론 모든 모임과 활동들이 재미있어야 사람들이 모이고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예배가 조금이라도 지루하거나 설교 시간에 꼰대 같은 소리를 하면 사람들이 떠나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생각하는 꼰대의 정의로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꼰대 중에 상꼰대입니다. 또 한 가지 속지 말아야 할 것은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자들일수록 자기 만족과 평안, 땅에서의 잘됨과 영적인 체험을 위해 종교활동을 열심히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거듭난 그리스도인들보다 더 열심히 종교의식과 활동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그것은 자기가 땅에서 잘 되는 것과 직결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들에게는 종교적인 모습, 곧 경건의 모양만 있을 뿐 경건의 능력, 곧 경건한 삶은 없습니다. 경건한 삶은 말씀대로 사는 도덕적인 삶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자들을 성도로 착각하여 성도의 교제를 나누거나 그들에게 직분을 맡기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한 것입니다. 교회 시대, 특히 오늘날은 과거 어느 시대보다도 자기를 더 많이 사랑합니다. 자기 만족, 자기 꿈과 그것을 이루는 것, 자기 내면을 들여다보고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는 것, 자기 자신을 만나고 자기 내면을 치유하는 것, 그리고 자기의 욕구 충족과 세상에서 잘 되는 것과 그것의 비결을 아는 것 등이 중요하고 최우선 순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책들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심지어 기독교 서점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포장된 그런 책들이 베스트셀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건전한 신앙서적이나 성경 강해서들은 구석진 곳으로 밀려난 지 수십 년이나 되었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은 결혼과 자녀를 낳아 기르는 것도 자기 만족과 자기의 행복을 기준으로 선택합니다. 그래서 결혼하고 자녀를 키우면서도 자기를 놓지 않고 어느 순간 자기를 잃어버린 것 같으면 자기를 찾기 위해 또는 힐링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혼자만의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차하면 미련 없이 이혼을 하기도 합니다. 남자와 여자의 단계를 넘어 남편과 아내가 되고 부모가 된다는 것의 의미와 가치와 보람, 그리고 그에 따른 책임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어떻게 성경이 말하는 결혼, 가정, 자녀 양육을 이해하고 수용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성경의 가르침은 꼰대 중에 꼰대일 뿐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넘쳐나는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을 화나게 만들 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그들에게 자기를 부인하라고, 자아를 버리라고, 자아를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자기를 부인한 사람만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이웃을, 믿음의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랑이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를 사랑하며 살아온 삶을 회개하고 자기 사랑을 버리고 예수님께 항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자기가 죽지 않고서는 믿거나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오직 거듭난 사람만이 복음을 믿고 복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불법이 성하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져가는 교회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견디라고, 끝까지 견디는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세상이 무법천지가 되거나 악한 자들이 법 위에 군림하는 세상이 되더라도 끝까지 의를 행하는 자로 서 있으라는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이 모두 자기 사랑에 빠져 살아가는 세상이 되더라도 자아, 곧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고 그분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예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서로를 사랑함에 있어서 우선돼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남편, 아내, 부모, 자녀와의 관계에서 서로 사랑하며 책임을 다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믿음의 지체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에 합당하게 사는 삶이요, 그것을 전하는 자는 세상의 미움과 핍박을 각오해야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 또는 설교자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설교가 아니라 그들의 자아를 깨뜨리는 예수 그리스도 중심, 십자가 중심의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육체적이고 세상적인 정과 욕심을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예수님의 본을 따라 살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 특히 지역교회 안에 있으나 하나님보다 자기와 세상을 더 사랑하는 자들의 미움과 핍박을 각오해야 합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그런 설교자들 중에 많은 이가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오늘날은 지역교회 안에 거듭나지 않은 자들, 곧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많고 심지어 그들이 직분을 맡기도 합니다. 어느 지역교회는 거듭난 성도들보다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더 많기도 합니다. 그것은 사도들이 말한 교회 모습과 그 지역교회 모습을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이 많은 지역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 중심, 십자가 중심의 설교, 곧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과 같은 설교들을 한다면 청중들의 반응이 어떠하겠습니까? 그들 가운데 거듭나고 회심한 증거가 분명하게 보일 때까지 그런 설교를 하며 순종하라고 권면한다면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겠냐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면 회개 역사가 일어날 것이지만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십중팔구 그 설교자는 짐을 싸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